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시험을 만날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온전히 기쁨으로 여기게 하소서. 저의 믿음이 연단을 받아 인내를 이루게 하시고 그 인내가 온전한 열매를 맺어 부족함이 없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지혜가 부족할 때마다 주님께 구하게 하시고 꾸짖지 않으시며 후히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듣는 자로만 머물지 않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셔서 삶으로 주님의 뜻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를 말씀의 거울 앞에 세우셔서 제 모습을 바로 보게 하시고 순종으로 살아가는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모든 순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